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닭장 같은 아파트에서 사느니 차라리 퇴사하겠다며 난리치던 월스트리트의 스타 애널리스트가 하루아침에 백팔십 도 바뀐 것입니다. 결국 매년 수백만 달러의 연봉을 보장하는 뉴욕 본사의 임원 자리까지 제안받았지만 거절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죠. 한국행 출장을 좌천으로 여기며 발끈하던 그가 어째서 돌연 태도가 바뀐 걸까요? 대체 그는 한국의 평범한 아파트에서 무엇을 발견했기에 이토록 충격적인 결정을 내린 것인지 지금 바로 그의 놀라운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뉴욕 월스트리트에서 일하는 금융 애널리스트 마이클 브라운입니다. 십 년 동안 이곳에서 성공가도를 달려왔죠. 매일 아침 맨해튼의 고층 빌딩 사이를 걸으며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세계 금융의 중심지에서 일하는 제 모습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죠. 하지만 그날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평소처럼 커피 한 잔을 들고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상사 존슨이 저를 불렀습니다. 마이클, 한국 지사에서 중요한 협상건이 있어. 자네가 맡아주면 좋겠네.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로 가야 한다니 분명 누군가 저를 밀어내려는 음모라고 생각했죠. 제가 맡은 프로젝트들이 모두 성공적이었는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한국이라뇨? 뉴욕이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데 왜 제가 거기로 가야 하죠? 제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났습니다. 존슨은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말했습니다. 마이클, 자네 실력을 인정해서 보내는 거야. 한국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어. 우리 회사의 미래가 걸린 일이네. 자네라면 잘 해낼 거라 믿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뉴욕에서의 화려한 삶을 포기할 수 없었죠. 매일 밤 즐기던 맨해튼의 파티, 월스트리트의 엘리트라는 자부심, 모든 게 완벽했는데 창밖으로 보이는 뉴욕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내 사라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일찍 퇴근한 저를 보고 사라는 직감했던 모양입니다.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여보, 한국으로 출장을 가야 할 것 같아. 한국이요? 얼마나요? 최소 육 개월은 될 거야. 사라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이들 교육 문제도 있었고 저희 부부 모두 아시아 문화에 대해 아는 게 없었죠. 특히 초등학교 삼 학년인 제임스와 유치원생인 에밀리를 두고 떠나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밤 서재에서 밤늦게까지 한국에 대해 검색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서울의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달랐죠. 현대적인 건물들, 깨끗한 거리, 하지만 여전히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이곳에서 과연 내가 적응할 수 있을까? 식사는 어떻게 해결하지? 의사소통은? 수많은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출발 전날 평소 즐겨가던 맨해튼 중심가의 바에서 동료들과 작별 파티를 했습니다. 모두들 저를 위로했지만 그 말들이 오히려 제 자존심을 건드렸죠. 마치 제가 뉴욕에서 실패해서 도망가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마이클, 빨리 돌아와. 여기가 내 자리야. 아시아는 잠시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 육 개월만 견디면 돼. 우리가 자리 잘 지키고 있을게. 그들의 말 속에 숨겨진 동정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제가 좌천되어 가는 것처럼 말이죠. 술잔을 비우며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뉴욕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죠. 출발 전 아이들이 준 그림을 보며 마음을 달랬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가슴 한켠이 무거웠습니다. 내가 정말 잘하는 걸까? 이게 정말 기회가 될 수 있을까? 가족들은 잘 지낼 수 있을까? 열세 시간의 긴 비행 동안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미래를 그려보려 했지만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았죠. 그저 불안함만 가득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한국어 몇 마디를 배워보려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도가 전부였죠. 옆자리 승객이 한국어 공부하는 모습을 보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영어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어요. 특히 금융권에서는 더욱 그렇죠. 그 말에 약간의 위안을 얻었지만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제가 알던 세상과는 전혀 다른 곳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죠. 비행기가 서서히 고도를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곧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는 생각에 긴장이 됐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이 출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그리고 제가 그토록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이 기회가 실은 인생 최고의 선물이 될 거라는 걸 말입니다. 저는 긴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입국장으로 향했는데 첫 순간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죠. 공항은 마치 거대한 쇼핑몰 같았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모습에 눈을 의심했죠. 여기가 정말 아시아의 공항이 맞나? 입국 심사대로 향하는 동안 주변을 살폈습니다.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는 항상 몇 시간씩 기다려야 했는데 이곳은 달랐죠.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친절한 안내 직원들, 그리고 놀랍게도 입국 심사는 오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준비해준 리무진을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운전기사 김민수 씨는 영어가 유창했죠. 브라운 씨, 한국은 처음이시죠? 걱정 마세요. 곧 한국의 매력에 빠지실 겁니다. 저는 이지적인 미소로 답했습니다. 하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광경에 말문이 막혔죠. 양쪽으로 늘어선 고층 빌딩들, 깨끗한 도로, 그리고 수많은 첨단 전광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강남 지역입니다. 서울의 금융 중심지죠. 김민수 씨의 설명을 들으며 제가 가진 편견이 하나둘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도착한 아파트는 더 큰 충격이었죠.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시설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김민수 씨가 설명해주는 보안 시스템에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 디지털 도어락은 지문 인식이 되고 스마트폰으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공동현관은 얼굴 인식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죠. 아파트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기운이 발끝으로 전해졌습니다. 김민수 씨는 이것이 온돌이라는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라고 설명해 주었죠. 바닥에서 따뜻한 열이 올라오는 건가요? 네. 겨울에는 정말 천국이죠. 넓은 거실, 첨단 가전제품들, 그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야경까지. 이건 제가 상상했던 아시아의 작은 아파트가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지하 주차장이었죠. 모든 차량이 지하에서만 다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지상에는 차 한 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원과 산책로가 있었죠. 이런 게 가능하다니. 피곤했지만 잠들기 전에 사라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당신이 여기 와서 봐야 할 것 같아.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라. 스마트폰으로 아파트 내부를 보여주자 사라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정말이요? 그런데 마이클, 혹시 그게 회사에서 특별히 준비해준 고급 아파트 아닌가요? 아니야. 김민수 씨 말로는 이런 아파트가 서울에 굉장히 많다고 해. 첫날 밤, 푹신한 침대에 누웠지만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죠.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있었는지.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빛났습니다. 스문의 시간 편의점에서는 여전히 불이 켜져 있었고 늦은 시간임에도 거리는 안전해 보였죠. 뉴욕의 밤거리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곳에서의 생활, 어쩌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 출장이 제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들기 전 내일 출근할 생각에 설렘마저 느꼈죠. 이제 막 시작된 서울에서의 첫날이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침 일찍 여의도의 회사 건물에 도착했습니다. 로비에서 김민수 씨의 안내를 받으며 엘리베이터에 올랐죠. 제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뉴욕에서는 늘 자신만만했는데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낯설었으니까요. 브라운 씨, 이쪽입니다. 사무실 문을 열자마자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넓은 트레이딩 룸에는 수십 개의 모니터가 빼곡히 들어차 있었고 직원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바쁘게 일하고 있었죠. 한국 지사의 팀장 박준호 씨가 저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마이클 씨, 드디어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시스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박준호 씨는 태블릿 하나를 제게 건넸습니다. 이게 저희 회사의 모든 시스템이에요. 종이 서류는 이제 거의 사용하지 않죠. 태블릿을 살펴보는 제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모든 업무가 디지털화되어 있었죠. 계약서 작성, 결제, 회의실 예약, 심지어 구내식당 메뉴 확인까지 모두 모바일 앱으로 가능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언제부터 사용하신 거죠? 벌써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시스템이 됐죠. 그 순간 뉴욕 사무실이 떠올랐습니다. 아직도 팩스를 사용하고 수많은 종이 서류들이 책상을 가득 채우고 있던 모습이 오전 회의에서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팀이 발표하는 글로벌 투자 전략은 제가 알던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죠. 이번 분기에는 동남아시아 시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의 핀테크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죠. 발표를 듣는 동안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생각했던 변방의 금융시장이 아니었죠. 오히려 미래 금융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구내식당에서 동료들과 식사를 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국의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모바일 결제가 얼마나 편리한지, 특히 놀라웠던 건 보안 시스템이었죠. 마이클 씨, 우리나라는 모든 금융거래에 생체 인증이 필수예요. 해킹이나 도용 사고가 거의 없죠. 말로만 듣던 디지털 금융혁신이 이곳에서는 이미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뉴욕과 비교하게 됐죠. 뉴욕이 금융의 중심이라고 자부했는데 오후에는 실제 트레이딩 시스템을 경험해봤습니다. 실시간 데이터 분석, 에이아이 기반 리스크 관리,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거래 시스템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었죠. 이런 시스템을 갖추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우리나라는 변화가 빠르죠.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데 거부감이 없어요. 퇴근 시간, 제 책상에 앉아 오늘 하루를 정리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여의도의 야경이 뉴욕의 그것과 다르지 않았죠. 아니, 어쩌면 더 미래지향적으로 보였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간단히 회의록을 정리하고 내일 일정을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없이는 일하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택시 안에서 뉴욕 본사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한국의 금융 시스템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이곳에서 배울 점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좌천된 게 아니라 오히려 큰 기회를 잡은 것일지도 모른다는 걸. 이제 막 시작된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내장 생활 인프라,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부분을 작성해드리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 저는 처음으로 한국의 지하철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택시를 타려고 했죠. 하지만 박준호 팀장이 강력히 추천했습니다. 마이클 씨, 우리나라 지하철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뉴욕의 지하철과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지하철역에 들어서는 순간 놀라웠습니다. 뉴욕의 어두침침하고 지저분한 지하철역과는 천지차이였죠. 밝은 조명, 깨끗한 바닥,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까지 마치 고급 쇼핑몰 같았습니다. 승강장에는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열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 있었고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 하나 없었죠. 이게 정말 출근 시간 맞나요? 옆에 있던 직장인처럼 보이는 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늘 이래요. 깨끗하고 조용하죠? 열차에 탑승했는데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냄새도 없고 흔들림도 거의 없었죠. 무엇보다 와이파이가 완벽하게 터졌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거나 영화를 시청하고 있었어요. 교통카드로 결제하는 시스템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뉴욕처럼 일일이 티켓을 사거나 충전할 필요가 없었죠. 신용카드나 스마트폰으로 바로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퇴근 후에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녁을 먹으려고 식당을 찾아보는데 박준호 팀장이 휴대폰을 보여줬죠. 마이클 씨, 요즘은 다들 배달 앱을 써요. 집에서 편하게 식사할 수 있죠. 앱을 열어보니 수백 개의 식당이 나왔습니다. 한식, 중식, 심지어 이탈리안 음식점까지 사진과 메뉴, 리뷰가 상세하게 나와 있었죠. 이렇게 주문하면 얼마나 걸리나요? 보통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해요. 늦어도 한 시간은 절대 안 넘죠. 실제로 주문해보니 이십팔 분 만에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따뜻한 음식이 포장되어 있었고 결제는 이미 앱에서 끝났죠. 이런 게 가능하다니. 식사를 마친 후 잠시 산책을 나갔습니다. 밤 열 시가 넘었는데도 거리는 밝고 안전해 보였죠. 특히 놀라웠던 건 혼자 조깅하는 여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뉴욕이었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네. 편의점에도 들렀는데 이것도 신세계였습니다. 스물네 시간 영업에 간단한 식사부터 생활용품까지 모든 게 구비되어 있었죠. 심지어 택배 수령도 가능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휴대폰으로 사라와 통화했습니다. 여보, 여기 생활이 너무 편해요. 모든 게 디지털화되어 있고 시스템이 완벽하게 돌아가요. 정말요? 처음에는 걱정했는데 우리가 너무 좁은 시각으로 봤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여기서 살면 오히려 더 안전하고 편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날 밤 베란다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이곳에 오는 것을 꺼렸는데 이제는 오히려 뉴욕의 불편함이 떠오르기 시작했죠. 아파트 단지 내 공원에서는 아이들이 늦은 시간까지 놀고 있었고 노인들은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광경은 뉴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죠. 이곳에서의 삶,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볼 가치가 있겠어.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출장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죠. 이것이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의도 근처 카페에서 중요한 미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글로벌 투자자들과의 미팅을 앞두고 미리 장소를 확인하러 갔죠. 카페에 들어서는 순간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마이클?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서연이었죠. 십 년 전 뉴욕에서 만났던 전 여자친구 김서연. 그녀는 여전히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서연, 정말 믿을 수 없네. 여기서 만나다니. 잠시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십 년이라는 시간이 무색하게 그녀는 거의 변함이 없어 보였죠. 검은색 정장을 입은 모습이 전문가다웠습니다. 여기 앉을래요?
잠깐 시간 있어요? 카페 구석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서연은 이제 한국의 대형 투자회사에서 최연소 임원으로 일하고 있다고 했죠. 뉴욕에서는 잘 지내요? 아직도 그 회사예요? 사실 지금은 한국 지사로 발령받아서 왔어. 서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라고요? 마이클이 한국에. 그것도 발령으로? 저는 지난 몇 주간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처음에는 한국행을 거부했던 일, 그리고 점점 이곳의 매력에 빠져가는 과정까지. 그럴 줄 알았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서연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제가 뉴욕 생활을 접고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다들 미쳤다고 했죠. 월스트리트에서의 커리어를 포기하는 게 말이 되냐고. 서연의 눈빛이 진지해졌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여기서는 일과 삶의 균형을 찾을 수 있더라고요. 그녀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저도 최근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퇴근하고 나면 한강에서 자전거도 타고 주말에는 가족들과 시간도 보내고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상이에요. 서연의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제 뉴욕에서의 생활이 떠올랐습니다. 매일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회의, 주말도 없는 삶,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가족들은 어때요? 적응 잘하고 있나요? 아직 한국에 데려오지 못했어요. 서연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마이클, 가족들도 한번 와보게 하세요. 제가 장담하는데 아이들은 이곳을 좋아할 거예요. 시간이 꽤 흘러 서연은 다음 미팅이 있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연락처를 교환하면서 그녀가 말했죠. 가끔 보면 좋겠네요. 한국 생활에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카페를 나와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 서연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녀가 말한 일과 삶의 균형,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정말 제가 원하는 삶의 모습이었을까요? 저녁에 혼자 한강공원을 거닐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가족들과 산책하는 사람들, 자전거를 타며 즐거워하는 연인들. 휴대폰을 꺼내 사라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여보, 당신과 아이들이 한국에 와줬으면 해요. 잠시라도 좋으니 이곳의 삶을 직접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전 여자친구와의 우연한 만남이 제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중요한 계기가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때로는 우연이 운명이 되는 법이니까요. 서연과의 만남 이후 저는 매일 밤 사라와 영상통화를 하며 한국의 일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퇴근 후 한강공원에서 통화를 시작했죠. 여보, 지금 보이나요? 이곳이 한강이에요. 카메라를 천천히 돌리며 주변을 보여줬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돗자리를 펴고 치맥을 즐기는 젊은이들, 아이들과 뛰어노는 가족들까지. 마이클, 거기 밤 아닌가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는 이게 일상이에요. 무엇보다 정말 안전하다니까요. 영상통화 중에 치킨 배달이 왔습니다. 사라는 깜짝 놀랐죠. 밤 열 시인데 배달이 된다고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아침에는 구내식당에서 비빔밥을 먹었는데 제임스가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사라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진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여보, 제안이 하나 있어요. 제 말에 사라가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아이들 여름방학이 곧 시작되잖아요. 한 달만이라도 이곳에서 지내보는 게 어떨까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사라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하지만 아이들 학원도 있고 여기도 좋은 학원이 많아요. 에밀리는 발레를, 제임스는 야구를 배울 수 있어요. 박준호 팀장 말로는 영어로 수업하는 곳도 많다던데. 다음 날 회사에서 박준호 팀장과 상담했습니다. 외국인 가족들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 좋은 학원, 병원 등에 대한 정보를 모았죠. 마이클 씨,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알아봐 드릴게요. 저녁에는 서연에게도 연락했습니다. 그녀는 흔쾌히 도움을 주겠다고 했죠. 강남 쪽에 외국인 아이들을 위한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일주일 동안 매일 밤 사라와 상의했습니다. 아이들 교육부터 생활 환경까지 모든 것을 꼼꼼히 설명했죠. 제임스가 좋아하는 야구장도 가깝고 에밀리가 관심 있어 하는 케이팝 댄스 학원도 있어요. 드디어 사라가 결심을 했습니다. 알았어요. 한 달만 가보죠. 하지만 약속해요. 아이들이 적응 못하면 바로 돌아와요. 그날 밤 너무 기뻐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졌죠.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회사의 휴가 일정을 조율했고 아파트는 더 넓은 곳으로 알아봤죠. 박준호 팀장의 도움으로 한강이 보이는 사베드룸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와, 이 뷰는 정말 대단하네요. 새 아파트를 둘러보며 감탄했습니다. 아이들 방은 물론 사라의 재택근무를 위한 공간도 완벽했죠. 서연은 주변 맛집 리스트와 쇼핑몰 정보를 보내줬습니다. 처음에는 한식이 입에 안 맞을 수 있으니 이 레스토랑들을 추천해요. 서양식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한식에 도전해보세요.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거죠. 여보, 티켓 예약했어요. 다음 달 일 일 인천공항에서 만나요. 사라의 목소리에서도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마이클, 솔직히 아직도 불안해요. 하지만 당신을 믿을게요. 전화를 끊고 베란다에 서서 생각했습니다. 한 달, 이 한 달이 우리 가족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 가족과 함께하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 과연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드디어 기다리던 날이 왔습니다. 인천공항 도착장에서 가족들을 기다리는 동안 가슴이 두근거렸죠. 그때 저 멀리서 익숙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빠, 제임스와 에밀리가 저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사라는 피곤해 보였지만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죠. 여보, 마중 나와줘서 고마워요. 첫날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시내로 들어오는 동안 아이들은 창밖을 연신 바라봤죠. 아빠, 이 기차 너무 깨끗해요. 뉴욕 지하철보다 백만 배 좋아요. 제임스의 말에 사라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새 아파트에 도착하자 에밀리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우와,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창문으로 강이 보여요. 짐을 풀기도 전에 아이들은 아파트 구석구석을 뛰어다니며 탐험했습니다. 사라는 주방을 보고 놀란 표정이었죠. 마이클, 이 가전제품들 완전 미래적이네요. 저녁을 위해 배달 앱을 보여주자 사라는 더욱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은 음식을 배달해준다고요? 피자부터 스테이크까지. 삼십 분 만에 도착한 음식을 보며 가족들은 감탄했습니다. 특히 포장 상태와 음식의 퀄리티에 사라는 계속 고개를 저었죠. 믿을 수 없어요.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다음 날 아이들의 학원 탐방이 시작됐습니다. 제임스는 야구 아카데미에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아빠, 코치님이 영어로 설명해 주시는데 장비가 뉴욕보다 더 좋아요. 여기서 야구하고 싶어요. 에밀리는 케이팝 댄스 학원에서 눈을 떼지 못했죠. 엄마, 저도 여기 다니고 싶어요. 블랙핑크 춤을 배울 수 있대요. 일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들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학원에 가기를 기다렸고 사라도 한국 생활에 적응하기 시작했죠. 마이클, 오늘 동네 마트에 가봤어요. 가격표를 스캔하면 영어로 설명이 나오더라고요. 신기해서 계속 스캔만 했네요. 특히 의료 시스템에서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에밀리가 갑자기 열이 났을 때였죠. 이게 병원비의 전부라고요? 보험 없이 이 정도라고요? 사라는 영수증을 보며 믿기지 않는다는 듯 계속 물었습니다. 주말에는 한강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겼습니다. 돗자리를 펴고 치킨을 시켰죠. 아이들은 자전거를 빌려 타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아빠, 우리 뉴욕으로 돌아가지 말고 여기 살면 안 돼요? 제임스의 말에 우리 부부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사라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죠. 방학이 끝나갈 무렵 저녁 식탁에서 사라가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솔직히 말할게요. 처음에는 한 달만 버티자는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돌아가고 싶지 않네요. 아이들은 즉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예, 우리 여기 살래요. 저 여기 학교 다니고 싶어요. 그날 밤 베란다에서 사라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강의 야경을 바라보며 우리의 미래를 그려봤죠. 마이클, 당신 말이 맞았어요. 이곳에서의 삶이 우리 가족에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달, 그 짧은 시간이 우리 가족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죠. 뉴욕 본사에 메일을 보내는 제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가족과 상의 끝에 내린 결정이었지만 여전히 긴장되는 순간이었죠. 한국 지사 정규직 발령을 요청드립니다. 엔터키를 누르자마자 사라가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잘한 결정이에요. 여보. 다음 날 박준호 팀장과 점심을 먹으며 앞으로의 계획을 상의했습니다. 제임스와 에밀리는 서울 외국인 학교에 다니게 될 것 같아요. 거기서 한국어도 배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선택이에요. 거기 다니는 제 조카도 한국 생활을 무척 즐기고 있답니다. 주말에는 서연이 추천해준 부동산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전세 계약을 알아보기 시작했죠. 마이클 씨, 여기는 특히 외국인 가족들이 선호하는 곳이에요. 한강뷰는 기본이고 주변 인프라가 완벽하죠. 집을 둘러보는 동안 아이들은 신이 났습니다. 와, 내 방에서 한강이 보여요. 저기 수영장도 있대요. 사라는 주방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여보, 이제 한식도 배워볼까 해요. 아이들이 비빔밥을 참 좋아하더라고요. 저녁에는 온 가족이 한국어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에는 안녕하세요조차 어색했지만 이제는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았죠. 선생님, 저희 가족이 함께 배우고 싶어요. 한국어 선생님은 환하게 웃으며 우리를 맞아주셨습니다. 걱정 마세요. 한국어는 논리적인 언어라 배우기 쉬워요. 특히 아이들은 금방 따라잡을 거예요. 다음 주는 제임스와 에밀리의 학교 입학 면접이 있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교장 선생님을 만났죠. 우리 학교는 다양한 문화의 학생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어요. 두 학생도 잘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벌써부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상상을 하는 것 같았죠. 사라는 회사와 협의 끝에 재택근무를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시차를 활용해 뉴욕 본사와 소통하는 방식이었죠. 오히려 이쪽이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한국의 빠른 인터넷 속도는 정말 놀랍네요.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하는 날, 뉴욕 생활 십 년의 흔적을 정리하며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여보, 이게 우리가 꿈꾸던 삶이었던 것 같아요. 사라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화려한 뉴욕의 생활을 뒤로하고 한국을 선택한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죠. 그래요. 우리 가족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곳, 바로 여기인 것 같아요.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첫 출장 때의 불안감과 거부감이 무색하게 이제 이곳은 우리 가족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되었죠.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사라가 배우는 한국어 발음, 그리고 점점 익숙해지는 한국의 일상들. 이제 우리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됩니다. 이곳 서울에서 우리 가족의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거예요. 여보, 우리 잘 선택한 거죠? 네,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한강의 밤달이 우리의 대화를 조용히 비춰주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매일 아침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창가에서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임스는 학교 야구부의 에이스 투수가 되었고 에밀리는 교내 케이팝 댄스 대회에서 우승까지 했죠. 사라는 동네 주민들과 매일 아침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한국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뉴욕의 동료들이 출장을 왔습니다. 그들의 반응이 재미있었죠. 마이클, 솔직히 우리는 네가 미쳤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 알겠어. 넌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한 거야. 퇴근 후 한강 공원에 나가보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들처럼 천천히 걸으며 하루를 정리하는 법을 배웠죠. 가끔 뉴욕이 그립지 않냐고요? 아니요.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화려한 도시의 불빛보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평범한 일상이 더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여보, 오늘 저녁은 한식 어때요? 사라가 한국어로 묻습니다. 저도 한국어로 대답하죠. 좋아요. 된장찌개 먹고 싶네요. 이제 이곳이 우리 집입니다. 우리가 찾은 작은 천국, 바로 이곳 서울에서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감동 테라스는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